드라마 얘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음.
저희가 각자 난 이런 장애인 캐릭터 드라마가 나오면 괜찮을 것 같다 이런 걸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에요.
얘기해 주세요.
제가 먼저 좀 잡아왔습니다, 피디님.
어어어어.
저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형씨.
뭐예요?
욕망의 화신. 막 이글이글거리는 거 막
오.
너.
진짜 너무 이렇게
어어어어어.
본인.
음.
야망에
음.
어.
휩싸여서 나 그래 너 되고 만다. 나엘이 같은 캐릭터 있잖아요, 한이에.
<laughs> 야, 옛날 사람?
약간 이런 막 되게 악에 받쳐서 사는 장애인 캐릭터.
오.
악역이어도 좋아요. 요즘 드라마에서 보면 악역들도 그냥 막 되게 납작하게 묘사되는 게 아니라 악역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저렇게 독하게 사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묘사가 되니까 정말 독한 악역 캐릭터 한번 보고 싶다.
어떤 분이 대본을 쓰실지 모르지만 정말 잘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연출도 정말 잘해야 되는 게 <laughs> 자칫 잘못하면은 장애를 가진 것도 서러운데 심지어 악역을 시키냐?
<laughs> 아, 네. 그쵸. 아,
야, 너가 인간이야? 약간
그러니까 제가 그럼 적극 변호하겠습니다. 그런 드라마가 나오면 제가 앞장서서 제가 대신 맡겠어요.
직접 출연을 하면 되는구나.
네.
어설프게 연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건 제가 원래 그래요.
아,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 욕망도 없고 다 이렇게 선하게만 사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저 사실은 욕망의 화신이.
완전.
이쯤에서 저의
예.
네.
어떤 제가 그린 장애 캐릭터, 너무 사랑해서 결혼한 그 가정에 장애를 가진 아이가 태어난 거야.
어떤 캐릭터? 예. 음.
아.
그러면 그 아이의 연기는 굳이 나오지 않아도 돼. 그렇지만 그 부모님의 어떤 고뇌와 고민들, 그건 그대로 실릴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주변의 뭐 시각들이나 너무 보고 싶었던, 왜냐면 우리 부모님의 겪은 일이니까.
장애인의 날 특집 드라마 단막극 이런 거 장애인 중심으로 된 내용들이 있는데, 근데 그런 게 보면은 다들 장애인 당사자 중심으로 얘기가 많이
아, 그렇군요.
네.
되는데 그렇게 부모님들 얘기 나오면은 그것도 되게 재미있겠네요.
네.
이제 예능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드라마에는 이제 종종 출연이라도 있어요. 200명 중에 3명 정도는 출연도 있고 이런데 우리 예능에서는 진짜 전멸입니다.
그쵸.
예전 같은 경우 감동 코드의 예능 프로그램, 아까 얘기했었던 러브하우스나 아시아시아 뭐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그렇게 어떤 수단으로서 묘사가 됐던 부분들이 있지만 이제 그조차도 찾기 쉽지 않은 상황들이 됐는데요. 전 이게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써먹을 때가 진짜 많다, 장애가 예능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랬고 제가 몇 가지 지금 상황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음.
런닝맨 같은 데 보면은 런닝맨에서 막 뛰어다니고 이래서 이거 장애인 어떻게 놀까 하는데 거기서 보면은 이렇게 능력 같은 거를 써서 밸런스를 맞춰요, 인물들끼리.
음.
거기 매주 신체적 능력치가 매우 다른 지석진 씨랑 김종국 씨가 같이 뛰어다니면서 똑같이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능력 조절을 해줘요. 누구는 카드를 2개를 주고 누구는 무슨 날개 아이템 이런 걸 주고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게 조정이 있으면 같이 놀 수 있는 환경들이 만들어진다.
음. 음.
네.
그리고 뭐 1박 2일 배리어 프리 여행지를 돌아다닙니다.
음. 어.
가짜 이렇게 출연진들이 배리어 프리 그거를 뭐 장애 당사자들이 겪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맡아서 진행을 해도 되고, 아니면 장애인 당사자를 한 명씩 껴서 같이 배리어 프리 여행지를 다녀도 되고, 요즘 우리 관광공사에서도 열심히 홍보를 해서 배리어 프리 여행지가 국내에 꽤 곳곳이 생겨나고 있어요.
좋은데요?
그래서 돌면서 다니는 거지. 그러면서 소개도 하고 아 이런 거 생각 못했네. 무장애 여행지가 여기 이렇게 있었네. 약간 요런 게 그게 되는 거지.
어. 이야. 어.
MBC의 나 혼자 산다 최고의 프로죠.
오. 오.
여기에 우리 시각장애인 제가 정말 잘 아는 36세 혼자 사는 이현학 씨가 출연합니다.
오.
이현학 씨가 출연을 해서 여기서 혼자 진짜 시래기국, 우거지국 이런 거 잘 끓여 먹거든요.
음.
그리고 현학 씨가 혼자 목욕하고 밥 먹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데요?
그래서 아 시각장애인 아예 안 보이는 사람도 혼자 이렇게 지내는구나.
어.
약간 이런 것들 보여주면서 되게 아 이게 나 혼자 산다가 보면은 탑스타들만 출연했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현학 씨처럼 라이징 스타들도 출연을 해서 <laughs> 그랬는데 아, 네.
잠시만요. 아, 좀 조심스러운데. 아, 예. 솔직히 나 혼자 산다 제가 나오면 누가 보겠습니까? 제가 무슨 라이징입니까?
그럼 나이가 진, 나이진.
네.
아, 네.
아, 정말
여러분, 좋아, 좋아, 좋아,
죄송합니다.
이런
좋아.
괜찮았어요? 저희
예.
거는 바로 편집이거든요.
PD님이 봐주셨습니다.
이런 편집.
네, 꼭 살려주세요.
예.
아, 네.
그래서 기안84의 뭐 오늘의 친구, 갑자기 제가 누군지도 말해주지 않아요. 그냥 갑자기 제가 들어가서 오늘 제가 일일 친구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소재도 없잖아요. 나 혼자 사시는 분들 사실 단조로운데 방송 때문에 괜히 뭐 이것저것 하고 다니셔야 되는데
맨날 똑같은 거 나오고.
그쵸.
저 같은 친구 하나 두면은 뭐 옆에서 모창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요리도 해줄 수 있고 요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아, 우리 현학 씨가 친구 중에 탑스타들도 있고 하시잖아요. 하니까 이거 될 것 같아, 진짜.
예,
<laughs>
네.
예, 누구죠?
죄송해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너무 크게 웃었나?
연락처 뒤져봐요. 연락처 뒤져봐요.
예,
<laughs>
네.
아무튼 그 정도 선.
자,
약간 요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PD님.
네.
그래서 기존 예능에 이렇게 장애 요소를 넣어서 같이 할 만한 거 뭔가 생각 드시는 거 저처럼 있으시면 김민식 PD님이 어떤 프로그램에 어떻게 녹여주실지.
네.
여러분 얘기를 들으면서 계속 아 근데 왜 현학 씨가 나 혼자 산다에 출연을 해야 되지?
그러니까요.
그냥 나 혼자 산다를 그냥 스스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 자, 그렇게 하고 그것이 화제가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나 혼자 산다 팀에서 연락이 가겠죠.
근데 문득 제가 얼마나 유명해져야 뭐 예를 들면 라디오스타에 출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은 저는 되게 회의적인 게 내가 우리나라의 스티비 원더처럼 유명해져도 출연할 수 있을까? 지금 우리나라에.
아, 그래요? 왜? 왜? 왜?
이거는 뭐 그 경우의 수인데요.
네.
TV 활동을 정말 왕성하게 했던 강원래 씨나 이동우 씨가 있잖아요.
네.
이분들은 기존에 TV에서 이미 다루고 계셨던 분들이고 방송 활동도 적지 않은 분들이었는데 사고 이후에 또는 장애를 갖고 나신 이후에 출연하는 방송이 그전에는 바운더리가 이렇게 넓었다면 지금은 정말 손바닥만 한 방송 이하에 정말 한정된 방송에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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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출연하거든요.
그쵸.
장애인을 다루는 프로그램이나 장애인들끼리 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만 나오시니까.
음.
그래서 그런 유명한 분들도 여기를 출연을 못 하는데 내가 유명해진다 한들 출연할 수 있을까? 근데 아까 왜 농담을 하기 힘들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만약에 제가 라디오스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독설로 가장 유명한 김구라 씨가 나한테 독설을 날릴 수 있을까?
음.
아이 뭐 진짜 안 보이는 거 맞아요?
어렵죠.
아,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까지 할 수도 있다.
그거 언제부터 시력이 그랬어요?
아, 네.
그거 이거 많이 버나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안 된다는 거죠, 저한테는. 그래서 출연을 못하지 않을까. 피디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정이죠. 제가 정말 유명해지면 출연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아, 근데 강원래 씨, 이동우 씨 얘기 듣고 보니까 진짜 좀 고민할 지점이 생기네요.
어려워요, 사실은. 사람들은 옳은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아요.
네.
재미난 이야기에 귀 기울여요.
그니까요. <laughs> 네.
만약 현학님이 TV에 나가는 이유가 TV에 나가서 내가 그동안 장애를 가지고 살면서 해왔던 이 생각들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난 나가야겠어 라고 하면은 TV에서 현학님이 나올 가능성은 줄어요.
네.
근데 지금도 계속 이제 현학님과 얘기를 하면서 현학님이 이 미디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아쉬움이 있어요.
음.
네.
왜 TV에는 이런 얘기가 더 나오지 않는 걸까? 그래, 내가 나가서 이야기를 해야겠어 라고 하는 순간 TV에서 아무도 안 불러요.
네. 네.
음.
그냥 어느 순간 TV에서 와, 제가 어떤 유튜브에 지금 어떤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 얘기가 너무 재밌어. 유튜브에서 난리야. 왜 아무도 그 사람을 나 혼자 산다 안 부르는 거야?
음.
라는 얘기가 나오게끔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옳다고 생각하는 어떤 뭔가가 있어요.
음.
근데 그 옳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공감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럼 이거를 공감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거를 더 재미나게 포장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죄송해요. 제가 이게 약간 꼰대 같아요. 제가 예능 PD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콘텐츠에 있어서 중요한 건 재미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하면 더 재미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김민식 PD님과 함께 우리는 예능과 드라마에서 장애에 대해서 어떻게 발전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까를 논해봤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우리가, 여러분이 네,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이제 방송국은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정답이에요.
아, 지금 네.
이게 정답이에요.